벨벳, 모공을 메워주는 역할을 하는 바로 프라이머입니다. 자, 한번 얼마나 촉촉한지 한번. 자, 제가 팔이 짧습니다. 앞으로 좀 와주시고요.
오,
자, 여기 왔다가 다시 가시죠, 근데? 예.
너무 많이.
자, 예.
발을 쏘니.
예, 한번. <laughs> 아니, 선물은 받으러 오시더니 이걸 안 오시네요. 예. 자, 그럼 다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거 너무 좋다.
아, 이것도 오실 거죠?
오, 진짜 촉촉하다. 어, 되게 촉촉해.
자, 촉촉하죠? 자, 지금까지 수분이 들어가 있는 프라이머는 저도 처음입니다.
네.
루나는요. 루나에서 이 수분이 들어가 있는 베이스는 처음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가장 사랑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벨벳. 상당히 매트해 보이지만 이게 모공을 메워주면서, 모공을 메워주면서 피부톤을 완벽하게 맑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저는 두 가지를 섞을 겁니다. 그래서 먼저 벨벳 느낌의 프라이머와 수분의 프라이머 두 가지를 섞을 거예요. 자, 그래야지만이 피부가 나중에 들뜨거나 뭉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피부톤 자체가 워낙 맑아져요. 자, 그래서 두 가지를 제가 섞을 겁니다. 자, 그래서 자, 보십시오. 저희 모델분 전체적인 피부톤이 맑은 편이지만 이 제가 반쪽만 보여드릴 거예요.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연출할 거고요. 자, 다시 눈 밑에 광대 부분, 그리고 코라인, 이어서 밑에까지 연출을 할 겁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요, 반쪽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확 달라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미세하게 뭔가 좀 맑아져 보인 듯한 느낌 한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뭐예요? 모공이 메어졌기 때문에 보여지는 느낌은 상당히 맑아져 보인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항상 그 피부 표현에 있어서는 되게 많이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인데, 자, 그 다음에 저는 파운데이션 사용합니다. 파운데이션. 여러분들 프라이머나 메이크업 베이스 하신 다음에 바로 쿠션 쓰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세요. 그죠? 지금도 쿠션 쓰고 계시고. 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돈을 내고 샵에 가서 메이크업을 받을 때 그 거기 있는 아티스트 원장님이 프라이머 한 다음에 바로 쿠션을 때리면 어떨 것 같으세요?
맞아.
기분 좋으세요? 아니죠. 뭔가 빠진 것 같잖아요. 그죠? 그게 바로 파운데이션입니다.
비비크림도 쓰지 않아요. 샵에선. 왜? 무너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피부 표현은 무너지면 끝입니다. 아마 연예인들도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수정을 하지만요, 그들도 무너지는 걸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확실하게 피부 표현을 완벽하게 하고 넘어가시는 게 가장 좋고요. 저희 루나의 롱 lasting 마스크 파운데이션입니다. 상당히 커버력도 뛰어나지만 밀착력이 뛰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너지는 부분을 상당히 줄일 수 있고요. 하루 종일 정말 오랫도록 유지가 될 수 있는 파운데이션이에요. 자, 제가 한번 파운데이션 조금 한번 연출해 볼게요. 자, 저는 요만큼만 사용할 겁니다. 물론 얼굴의 크기에 따라서 약간씩 달라질 수 어, 있겠지만, 자, 제가 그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이용해서 먼저 사용을 할 텐데 잘 보세요. 자, 바르는 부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입체감이라는 거는요, 지금부터 시작하시는 겁니다. 입체감은 나중에 하이라이트 주고 명암 주는 게 입체감이 아닙니다. 입체감은 파운데이션부터 시작하는 게 입체감입니다. 자, 그러면 자, 입체감 연출하실 때 어디부터 연출하시면 될까요? 제일 먼저 가야 되는 부분.
볼.
자, 이거 맞히시는 분께 제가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마 아닙니다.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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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코 아니고요. 볼, 광대, 광대 하신 분 손 잠깐 들어오시죠. 예, 어, 이분들 이따 가실 때 제 전신 브로마이드 사진 어, 이따 드릴 테니까 이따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 영광이죠. 예. 자, 그래서 제가 볼 부분이죠, 볼 부분. 자, 볼 부분 어디? 이쪽이죠. 여기가 가장 파운데이션이 많이 묻어야 될 부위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어디예요?
이마.
이마입니다. 마지막은 턱이겠죠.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파운데이션 많이 쓰면 어때요? 되게 두꺼워 보입니다. 그죠? 어, 그래서 자, 제가 한번 밑에 라인부터 가볼게요. 저희 모델분은요, 잘 보시게 되면 피부가 약간의 기미이 조금은 있어요. 그죠? 어. 자, 그래서 제가 늘 제일 먼저 가는 부분 바로 눈 밑입니다. 눈 밑인데 너무 밑으로 가시면 안 되고요. 묻힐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쪽 광대뼈 부분을 먼저 감싸주고요. 안쪽으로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발라서요. 이마 부분 갈 겁니다. 자, 이마 부분 간 다음에 전체적으로 밑에 라인은 가볍게 연출할 겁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잘 보세요. 제가 파운데이션을 지금 썼는데 좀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생각하실 겁니다. 그죠? 자, 근데 메이크업은요, 완전히 다 모든 걸 크게 넣은 상태에서 조금씩 빼는 게 아닙니다. 메이크업은 조금 조금 더해가는 게 메이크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많이 넣었다가 뺄 수는 없어요. 그럼 메이크업을 지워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 넘어간다 생각하세요. 내가 바를 걸 생각하세요. 내가 프라이머, 파운데이션, 그 다음에 뭐예요? 컨실러, 그 다음에 마지막 쿠션이나 파우더로 마무리 하셔야 됩니다. 그때까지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지. 안 그렇게 되면 파운데이션에 너무나 많은 시-, 신중을 하다 보면 너무 두꺼워져요. 나중에 많이 들뜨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컨실러를 이용을 할 텐데, 우리 그 모델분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계속 말씀드린 입체감을 중요하다고 생각 많이 드리죠. 저희 그 루나의 그 아마 이 제품들은 아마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백만 컨실러라고 해서 어, 백만 개가 팔렸습니다. 그만큼 많은 여성분들이 많이 사랑을 해주고 계시고요. 자, 그 가운데 저는 삼 번 컬러입니다. 브라이트 컬러고요. 약간 핑크빛이 들어가 있어요. 핑크빛. 자, 이거는 커버보다는 얼굴의 균형, 우리가 약간 올라가 보이는, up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거를 어디다 제가 연출할 거냐면요. 자, 여기 옆에다가 연출할 겁니다. 자, 이렇게 발랐어요. 자, 그 다음에 저는 퍼프를 이용을 할 겁니다. 퍼프. 자, 퍼프를 이용할 텐데 여러분들 잘 퍼프 하는 방법을 잘 보세요. 하실 때 여러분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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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그냥, 그냥 이렇게. 이렇게 힘없이 그냥 매가리 없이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 묻은 게 여기 묻었다가 다시 여기 묻었다가 여기 묻었다가 어, 완벽한 커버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있는 힘껏 치셔야 돼요. 있는 힘껏. 어, 그래서 저도 메이크업 한번 하면은 정말 이 팔이 힘들 정도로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는 꼭 지켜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이 부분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이게 up이 얼마나 up이 되는지 이쪽하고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칠 때 이렇게 쳐요.
어머!
이 정도 칩니다. 안 아프죠? <laughs> 어. 자, 지금 이쪽하고 여기랑 한번 보세요.
멍드는 거 아니에요?
여기 어떤 up돼 보인 듯한 느낌 있습니까? 그죠? 훨씬 더 up돼 보이죠? 이쪽도 한번 보여주시고요. 예. 자, 그리고 나서 이거는 up 시켜주는 거고요. 자, 그러면 컨실러 이용하셔서 우리가 제일 지저분하다라고 느끼는 게 왜 그러냐면 어디가 완성이 안 돼 있냐면 코라인이 완성이 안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코라인은 항상 컨실러를 이용해서 완벽하게 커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커버 해주시고, 자, 이걸로 위쪽 라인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밑에 약간 다크서클 부분 완벽하게 잡아주시고요. 다시 한번 이 부분까지 완벽하게 잡아주십시오. 자, 이제 마무리 하셔야겠죠. 마무리 쿠션으로 할 겁니다. 요즘 여러분들 그 수분 광이라고 해서 이 루나에서 한 베스트셀러 제품이고요. 자, 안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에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능적인 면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어, 거울이 커서 여러분들의 큰 얼굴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그런 거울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거 제가 안 바를 거고요. 저희 모델분이 바를 겁니다. 자, 어떻게 바르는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어떤 남자분이 그러더라고요. 어떤 여자분이 막 이렇게 막 치고 있는데 뒤, 뒷모습은 어떠 보였냐면 빵 먹고 있는 줄 알았대요. 어. 얼마나 이렇게 퍽퍽퍽퍽 치고 있으면, 어? 그러니까 잘 보십시오. 어떻게 바르는지. 자, 자, 어디부터 가는지 잘 보세요. 자, 어디 가요? 볼로 갑니다. 볼. 무조건 볼이에요. 무조건 볼. 그리고 어디로 올라가요? 이마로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다시 볼로 가요. 그리고 나머지 여기 마무리만 합니다. 그러니까 제일 많이 첫 번째 떠서 가는 부분은 어디예요? 볼입니다. 볼. 무조건. 무조건 볼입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훨씬 더 촉촉하고 완벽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죠? 자, 이래야지만이 어떻게 돼요? 오래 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간단하게 여러분들 그 명암이나 볼터치하는 방법 어려우셨잖아요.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볼터치, 이건 약간 핑크 컬러입니다. 그죠? 자, 지금 요즘은 브라운 컬러를 이용해서 어둡게 안 합니다. 명암 안 넣어요. 요즘 연예인들 보시게 되면 볼터치와 쉐딩은 거의 같은 컬러 씁니다. 자, 그래서 좀 핑크 색상을 제가 지금 준비했는데, 자, 우리가 명암을 한다고 했었을 때 명암을 이렇게 피부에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세요. 그럼 나중에 이 헤어와 이 피부 사이에 보시면 하얀 선이 있습니다. 하얀 선. 그 하얀 선 예전에 혼주 메이크업 같은 거 하시게 되면 보시면 이 땜빵 한다고 그러잖아요. 어딜 땜빵 하는 거예요? 그 하얀 선을 땜빵 하는 겁니다. 그죠? 그게 쉐딩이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까지 어떻게 발랐어요? 얼굴 작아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 피부에다가 발랐습니다. 그럼 나중에 이 하얀 선이 더 돋보여요. 그럼 나중에 어떻게 보여요? 이 원숭이가 됩니다. 원숭이. 그래서 어떻게 가셔야 돼요? 이 헤어 안쪽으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명암 이 안에, 이 안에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전체적으로 이 라인 잡아주시겠죠. 자, 그리고 어디로 가요? 이로 내려가면 어떤 구렛나루 생깁니다. 그 어디로 가셔야 돼요? 귓볼 잡아주셔야죠. 그죠? 자, 귓볼 잡아주시고 제일 중요한 턱 라인입니다. 여러분들 턱을 어떻게 하세요? 여기 완전히 없애버리려고 여기 이렇게 다 쳐버리잖아요. 그죠? 그럼 나중에 어떤 수염이 생겨요, 이쪽에. 자, 여기서 여러분들 여기 만져보십시오. 이렇게. 여기 턱 라인 보이시죠? 자, 여기를 보이게 하는 겁니다. 턱 보이게. 그래야지만이 얼굴이 작아 보여요. 자, 보세요. 하는 방법은요. 자, 이쪽 안에다 대시고요. 이 안쪽을 잡아주시고.
아,
자, 이 안쪽을 잡아주시게 되면 어떻게 돼요? 턱 라인이 살아나면서 훨씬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앞에 잠깐 돌려보시겠어요? 자, 이 정도 잡아주시게 되면 피부 얼굴에는 없어요. 하지만 이 안쪽을 잡아줬기 때문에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겠죠. 가장 밝은 부분은 어디입니까? 가장 밝은 부분은 이 부분이 가장 밝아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죠? 자, 그리고 이 부분 연결해서 앞쪽으로 약간 빼주시고요. 자, 한번 스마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일 하셔서 가운데 부분에 잡아주시게 되면 훨씬 더 윤곽이 살아 보이는 볼터치 연결하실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이제 간단하게 아이 메이크업 그래도 좀 완성을 해야, 되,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약간 펄감이 들어가 있는 아이섀도우입니다. 자, 사용하는 방법은요, 뭐 지금 전체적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자, 이건 기본적으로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자칫 잘못하고 있는 게 뭐냐면 같은 힘을 주고 계속해서 하게 되면 나중에 선이 생깁니다. 어, 그럼 어떻게 하셔야 돼요? 여기서 힘을 줬을 때는 여기서 올라갈 땐 빼줘야겠죠, 힘을. 뺀 상태에서 지나갔다가 다시 여기서 힘 주시고 다시 또 올라갈 때는 힘을 빼고 올라오셔야 됩니다. 그러지만 여기 선이 안, 안 잡히고 이 안에 포인트가 잡히면서 전체적으로 완벽한 느낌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밑에 라인에 약간 에볼레의 느낌을 많이 주죠, 요즘은. 자, 그리고 포인트 이용하셔서 쌍꺼풀 라인 쪽에다가 쌍꺼풀 포인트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셔도 포인트로 가볍게 연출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라이너, 마스카라까지 연결하시면 훨씬 더 아름다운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립으로 마무리할 텐데 제이의 메이크업이라고 합니다. 립은. 자, 이번 이천십구 년도 팬톤 컬러가 바로 무슨 컬러? 자, 맞히시는 분, 맞히시는 분께 무슨 컬러?
코랄, 코랄.
코랄. 네, 맞습니다.
어, 이거 알아야 맞추지. 그러니까 몰라서 못 맞추겠어.
몰라서 못 맞췄어요? 예. 자, 이번 이천십구 년 컬러가 바로 coral, living coral입니다. 근데 이렇게 대놓고 coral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없었어요. 팬텀 컬러가. 팬텀 컬러는 약간 숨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대놓고 living 컬러가 coral이 나온 건 뭐예요? 내 색조 중에서 coral은 무조건 하나씩 갖고 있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이거는 약간 matte한 색상의 컬러입니다. 그죠? coral 컬러. 자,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lip은요, 촉촉함이 기본입니다. 촉촉함. 아무리 matte한 게 유행을 한다고 해도 촉촉함은 기본이에요. 안에 촉촉함은 깔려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수분 primer를 이렇게 위에다 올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하게 되면요, 어떤 효과가 있냐면, 자, 보세요. 색상이 어떻게 변하냐면 훨씬 더 선명하게 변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촉촉함이 기본으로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 오렌지 컬러, coral 컬러의 느낌을 더욱더 완벽하게 줄 수 있겠죠. 자, 바르는 방법은 여러분들 이 밑에, 밑에 라인은 라인을 잡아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밑에 라인을 잡아주시는데 위에 라인 가실 때요, 많은 분들이 이거 채우려고 많이 올라가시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요. 자, 하실 때는 반만 갑니다. 반. 자, 반 가셨다가 찝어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위의 느낌을 볼 수 있는데 위에 라인이 살게 되면요, 훨씬 메이크업이 좀 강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가볍게 찝어주시고 올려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듯한 느낌을 볼 수 있고요. 어, 마지막에 여러분들, 여성분들 이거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이거, 이거는, <laughs> 이건 좀 조금 그렇게 보이니까 그거 하지 마시고, 어, 이거 하지 마시고요. 예. 자, 지금까지 제가 그 이번 이천십구 년도 S/S 컬렉션 루나의 아, 룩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그 함께 해봤던 시간이었고요. 여러분들 오늘 그